에스알에이 성경 낭독 및 강해 히브리서 삼 장 일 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낭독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이 장에서 그리스도의 큰 구원과 구원의 창시자이심을 변증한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를 구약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와 비교하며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변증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상당한 분량을 할애하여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천사로부터 모세, 제사장 등의 역할과 비교하며 변증하는 이유는 당시 로마와 유대교의 핍박과 유혹의 믿음이 흔들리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다시 한번 깊게 깨닫게 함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함입니다. 일 절에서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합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이란 이 서신의 수신자인 유대인 성도들을 말합니다. 믿는 도리란 직역하면 고백하는 또는 시인하는 이란 뜻으로 신앙을 고백한다는 의미이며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 고백의 대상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라는 칭호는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로서 사절, 대표, 사자라는 뜻으로 공적으로 파송된 사람이며 임무와 권위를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을 사도라 칭하는 것은 본 서신이 유일하며 하나님으로부터 파견된 전권 대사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이라고 말한 것은 대제사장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 인간의 죄를 속하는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키는 중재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불완전한 대제사장들과는 달리 완전한 인간이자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므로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자는 독자들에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예수님께 집중하고 주목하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그분이 성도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이시고 중보자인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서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라고 합니다. 저는 그리스도를 말하며 자기를 세우신 이는 앞절의 사도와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신 하나님을 말하며 하나님의 온 집이란 여러 의견들이 있으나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들의 신앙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본절은 모세와 예수님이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께 충성하였다는 일반적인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고 합니다. 이제 그리스도는 모세보다 더 영광을 받을 분이심을 집주인과 아들의 비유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집 지은 자란 집주인인 아버지와 함께 집을 지은 그리스도를 비유한 것이며 그 집이란 모든 피조물을 말하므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온 집을 건축하신 분이시므로 건축된 집에 지나지 않는 모세보다 월등하게 존귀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이는 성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심을 언급하며 그 창조사역에 함께 동참하신 그리스도가 단지 만물의 한 부분인 모세보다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신 분이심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 절에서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오 절 육 절에서는 신분에서 더욱 나아가 사역의 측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훗날에 이루실 일, 즉 후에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실 일에 관한 증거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를 증거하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모세는 그의 사역에서 복음에 관한 것을 증거한 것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의 수행원으로서 모세가 할 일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그리스도는 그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고 합니다. 모세는 사환으로서 충성한 반면 그리스도는 아들로서 충성하였음을 말합니다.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란 말을 직역하면 소망의 확신과 그리스도에 대한 자랑을 붙잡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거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소망이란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완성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기대를 의미하는 것으로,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소망에 대한 담대함, 즉 확신과 그리스도에 대한 자랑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견디는 조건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율법의 상징인 모세나 그 어떤 인간의 제사장과도 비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어 하늘 백성이 되도록 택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소망의 확신과 그리스도를 향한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붙잡아 이 생에서도 그리스도의 집에서 안식하고 종말의 때에도 하나님의 집에 기쁨으로 거할 수 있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